무당의 본질.
내가 무당으로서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짚고 넘어가야 할 얘기들을 해주라는 거잖아.
음,
무당은 이제 본디 하늘하고 땅을 신과 사람을 이어주는 통로라고 하지. 천지신명을 모셔서 이제 제례를 지내고 이랬던 기관 자체가 조선시대의 성수청이라는 곳이 궁궐 안에 있었어. 그게 이제 무당의 기본 뿌리의 근원이라고 치자. 그러면은 이제 당시 성수청 무녀들, 그러니까 즉 국무당들이잖아. 그런 국무당은 단순하게 신령님을 모셔서 막 신령님 전에 제를 지내고 이런 것만 담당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국가에 이제 뭔가 좋지 못할 일이나 재앙이 막 어떻게 온다거나 백성에 막 무언가 막 역병이 온다거나 기근에 시달린다거나 전쟁에 이렇게 난다거나 어쨌든 모든 걸 다 이제 통합해서 국가적인 어떤 재앙을 막아내고 백성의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서 이제 있었던 사람들이야.
음, 재앙, 어.
근데 일제강점기를 우리가 낳았잖아. 근데 이제 일제강점기 이후에 조선의 정신을 이 한국의 무당이라는 사람들은 천기를 읽어버리고 나라를 부유하게 만들고 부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행위들을 이렇게 할 수 있으니 이런 걸 다 끊기 위해서 뭘 하냐? 말뚝을 박기 시작하고 들어왔지. 그때부터 이제 종교적으로 이제 뭐 예수님, 뭐 부처님은 탄압을 많이 안 받았어도 우리 무당들은 개개인이잖아. 왜 무당이라는 게 탄압을 받고 없어졌고 미신이고 막 이렇게 표현이 됐는지 조차도 모르는 무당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지. 무당이라고 하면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네가 아까 표현한 그 마녀사냥이라는 게 딱 맞는 게 진짜 옛날에 그랬어. 그러니까 마녀사냥 한다고 하면은 막 사람들이 다들 막 음모론처럼 막 몰아가가지고 무당을 씨를 말리겠다. 그게 이제 그런 시절을 이제 거치고 나서 일어났던 일들이었거든, 사실상. 근데 그리고 지금 현 시대에 와가지고는 이게 가장 큰 이제 핵심이자 문제이자 내가 가장 말하고 싶은 부분 중에 한 가지인 부분인데, 지금 현 시대의 무당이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탐욕과 상업주의 오염된 거야. 나는 무당이라고 표현 안 해. 그런 것들을.
네.
사당이라고 표현하지. 무당 아닌 사당들 스스로가 대한 이 사바세계에 대한 존엄이라는 거. 이 존엄을 스스로가 깎아내리는 거야. 정치적으로 이제 왜곡하고 그걸 당연하다는 듯이 이제 정당화하고 있어. 나는 단호하게 진짜 천기누설을 이제 읽잖아. 진짜 천지신명을 모셨고 얘는 진짜 이제 신이 내린 사람이다. 이 사람은 정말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결단코 그렇게 말 못한다고 나는 생각해. 다 대가리 박고 그렇게 말했던 사람들 뒤졌으면 좋겠어. 잘못됐어. 진짜 신이 국운을 이제 내릴 때는 신은 공정하고 정의, 그리고 이제 질서와 조화, 잡음이 나면 안 되거든. 이렇게 지금 현 시대처럼 분열이 많아지면 안 되거든. 국익에 의한 공수를 내려주신단 말이야. 이 국가가 있어야지 천지신명도 있으실 거 아니나.
이 질서와 조화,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 전체의 운명, 이걸 다 아우르는 중심성을 말하는 게 국운이라는 거야. 근데 국운을 읽어서 한 정파의 신여가 되지 않거든? 정치를 점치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건 아니야. 정치는 점칠 수 있어. 그런데 신을 팔아서 정치를 조종하려고 하는 게 존나 큰 문제라는 거고. 그거는 신이 아니고 욕망인 거야. 그리고 제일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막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떠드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 특히나 이제 보수 정권, 윤 대통령 같은 경우 막 윤 대통령이 막 술 먹고 줄리에 미쳐서 막 계엄했다. 나는 있잖아, 내가 같은 선생님들 중에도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난 진짜 환멸나. 경멸스러워. 막 보수가 정권을 잡잖아? 그러면 매번 무속 관련 프레임을 씌웠어. 박근혜 대통령 무슨 뭐 팔선녀 칠선녀 뭐 어쩌고 막 지랄 염병 떨고, 이번 윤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항상 이상하잖아. 근데 또 이제 좌익이, 그러니까 진보가 이제 정권을 잡으면 그런 말이 없어. 나라가 불이 났든지 이번에 전라도에서 크게 홍수나고 수해 났잖아. 수해가 났다라고 해도 그런 것도 다 묻혀. 뭐 나라에 뭐 크게 뭐 산불이 났고 이번에 또 송도에서 총기 사고 있었지.
인천 송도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 총기 사고가 발생해 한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어도 다 묻혀. 난리가 나야 될 일들이 다 묻혀버려. 왜 그러냐? 이상하지 않아? 언론은 공정성이 있어야 돼. 양쪽을 다 공정하게 보도를 해야 하는 게 뉴스여야 하는데 대한민국을 레거시가 일단 망가졌기 때문이야. 그리고 이제 언론 이 사 자체가 중국 공산당과 이 북한과 연결돼 있다니까. 무당이 신의 음성을 진짜로 듣잖아? 신령님 말을 진짜로 들으면 무서워. 함부로 말을 쉽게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무게감이 없는 거야. 요즘 이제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 분들은. 그 입으로 국민을 분열시키는 정치적 예언은 못해 절대. 진짜 무당이라면. 천기누설의 엄중함이나 무서움을 모르는 무당 호소인들이 탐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러니까 뭘 모르니까. 그러니까 공부가 인간적인 이렇게 국제사회에 돌아가는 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라고 해서 우리가 우리나라만 볼 수는 없어. 우리나라는 자원 하나 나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세계적인 이런 흐름을 봐야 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관세 전쟁, 숫자 전쟁 중이잖아. 이런 흐름을 다 읽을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적어도 국운이라는 걸 천기를 떠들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국제사회에 돌아가는 흐름 정도 머리에 들은 게 있어야 뭐를 안다고 떠들 수가 있을 거 아니냐. 어? 거기에 신령님의 영검까지 더해서 말을 붙여야 되는 게 무당인 거야. 그런 엄중함 자체를 모르는 일단 사람들이 너무 많고 무당 아닌 사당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고.
옛날부터 말세에 도래를 하면 온갖 사이비 별놈의 잡신들이 다 튀어나오는 거야. 지금 딱 그 짝이야. 무당 몇십만 시대. 신을 모시는 무당, 하나님 섬기는 교회, 부처의 진리를 수행하는 불교계 스님들, 모든 사람들이 다 각성해야 돼. 종교적인 신을 섬기는 본질의 흐름들을 바로 알았으면 나는 좋겠다 이거야. 사람을 진짜 살릴 수 있고 도울 수 있고 활인업을 행해야 하잖아. 누군가한테 도움을 줘야 하고 힘든 사람 구제해야 하고 배고픈 사람 밥 줘야 하고 자리 없는 사람 자리 내줘야 하고, 우리는 누군가를 도우라고 종교계의 사명을 갖고 어쨌든 신을 모시는 직업을 갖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 값을 하셔야지. 인간이 일반인이 잘못을 하거나 이제 죄를 저지르면 법이 주는 심판을 받아. 우리 무당이 됐든 목회자가 됐든 스님이 됐든 종교적인 일단 사명을 갖고 신을 모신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부정한 행위를 해가지고 죄를 짓는다, 벌을 받는다, 야단을 맞는다 하면 우리가 받는 벌은 천벌이야. 하늘이 내리는 벌이라고. 그 무게감에 무거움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세상이 타락하고 있는 거야. 진짜로 지금 우리나라는 무너졌어. 그리고 내가 이제 겁이 정말 많이 나는 거는 내가 계속 전쟁을 얘기하잖아. 3차 대전 일어날 거다라는 얘기를 5년 전서부터 해왔잖아. 지금 이제 우리 올해를 어떻게 저떻게 넘어간다고 치자. 내년 못 벗어난다고 봐. 적화통일이든 우리 이제 자유통일이 되든 적화통일을 바라는 국민들이 있더라. 이게 그러니까 참 언론이나 이런 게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선전하고 선동하고 드라마, 영화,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연기자, 배우가 간첩일 수도 있다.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이게 아직도 음모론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시야가 좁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근데 여기서 적어도 이제 종교적으로 이제 신을 모시거나 어떤 이제 사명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만큼은 진짜로 얘기를 해야지. 정말로 이제 얘기를 해야지. 사실을 알 수 있어야 하고. 왜냐면 우리는 선지자잖아. 나 같은 경우는 우리 제갓집들한테 길을 일러줘야 되잖아. 국가의 그런 운기들은 무시 못하는 거거든. 시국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사명을 잃지 않고 바른 소리, 올바른 신념으로, 그러니까 신의 사명을 이제 말해야 할 때라고 나는 생각을 해. 지금 대한민국은 영적 전쟁 중이니까.